보십시다. 여기서 지금 일요일 고등선행 화학 페이지 42 맞나? 34? 34. 를 보시게 되면 순물질과 혼합물이라고 되어져 있는데 요건 별건 아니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서 순물질이라고 있고 그 다음에 혼합물이라고 있어요. 근데 이 순물질은 또다시 둘로 나뉩니다. 둘로 나뉘어서 화합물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선 원소 물질이 있고요. 그래서 크게는 순물질과 혼합물로 나뉘면서 순물질은 또다시 혼원소 물질과 화합물로 나뉘어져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건 <clears throat> 얘네들의 공통점이 있으니까 순물질이라고 한 거고 얘네들의 차이점, 얘네들의 차이점이 있거든. 그러면 이 순물질과 혼합물의 차이는 무엇이냐면, 잘 봐. 별건 아니야. 요걸 볼게. 자, 먼저 누굴 볼 거냐면 아무것도 보지 말고 여기 보세요. 화합물하고 혼합물을 먼저 볼게. 여기서 뭐가 되냐면 일단 얘도 섞여. 얘도 섞여요. 둘 다 섞이는 건 맞아. 그런데 얘는 섞여만 있어. 그런데 얘는 섞여서 새로운 한 물질이 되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혼원소 물질은 섞이는 게 없어. 섞인 게 없어요. 섞이는 거 없이 그냥 한 물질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보고 통할 수 있는 건, 아, 순물질은 한 물질이구나 라를 알 수 있는 거고, 혼합물은 섞여 있는 얘는 여러 물질, 섞여서 여러 물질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고, 이 다음에는 얘는 진짜 하나의 원소로 되어져 있는 애고, 얘는 이렇게 만들면 어렵지? 잘 봐. O2 산소로만 되어 있지. 얘는 H2O는 수소와 산소로 되어 있지만 물이라고 하는 하나의 성질이지. 그 다음에 여기서는 H2라는 O2가 같이 섞여져 있어요. 이렇게 섞였지만 하나의 물질이 된 거고, 섞여만 있고 얘 따로 있는 거잖아. 얘는 하나의 원소로만 되어 있는 거고, 이 세 가지 구별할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별건 아니야. 가볍게 봐주시면 되어져요. 그래서 거기서 보게 되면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 혼합물에서는 또다시 균일 혼합물, 별건 아니고 균일 혼합물. 이건 한 번만 들으면 다 알 수 있어요. 불균일 혼합물. 자, 별건 아니고 딱 봐도 뭐가 섞여 있는 것 같아. 근데 막 흔들었어. 그리고 딱 가만히 냅두면 어떤 거는 그냥 그 뿌연 상태로 있는 게 있고, 예를 들면 물하고 모래하고 자갈하고 돌멩이를 섞었어. 넣어서. 그다음에 가만 냅두면 어떻게 될까? 돌멩이가 제일 밑에 가라앉지, 무거우니까. 그다음에 자갈, 모래, 그다음에 물 위에 뜨겠지. 이렇게 섞어 놓은 다음 얘 같은 경우는 골고루 골고루 퍼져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뭐가 일어나? 층이 형성이 되면 불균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오케이. 자, 여기서 한번 밑줄을 긋고 가보도록 할게요. 순물질이라고 해놓고 동그라미, 한 종류의 물질만으로 이루어진 물질. 그 다음 순물질의 특성을 보게 되면 밑줄 일정한 성질. 요 단어가 중요해. 요 아이의 공통점은 일정한. 왜 하나로만 되어 한 종류로만 되어 있으니까 일정한 성질을 가지고 있겠지요. 까지 됐고, 그래서 물질의 어는 점, 끓는 점, 녹는 점, 밀도, 색깔, 냄새, 맛 등이 어떠하다? 일정하다 라는 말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열곡선, 냉각곡선에서 밑줄 수평한 구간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자, 썼으면 여기서 봐봐. 여기서 그래프에서 여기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수평한 구간이 있대요. 수평한 구간. 요 수평한 구간은 뒤에 가서 설명하겠지만 수평한 구간은 어떤 거냐면 바로 상태 변화 구간이에요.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합쳐볼 거야. 상태가 변화가 일어나는데 일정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수평한 구간, 즉 그래프로 그리게 되면 쭉 가다 요렇게 어디? 여기가 어디냐면 상태 변화 구간이에요. 근데 한 물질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돼? 이렇게 일정한 상태를. 그런데 밑에 거를 비교해 볼게요. 혼합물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처음에는 얘네가 이렇게 있어. 그러면 얘네들이 섞여 있다가 상태 변화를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얘가 이렇게 기울기가 요 사이에 요 기울기가 수평하지가 않습니다. 요것만 잡아주시면 개념을 확인할 수 있는 거야. 일정의 수평, 여기다 밑줄. 수평의 일정의 일정하다, 수평하다. 왜? 한 물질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 거기서는 수평하지가 않아요. 어디에서? 상태가 변화하는 상태 변화 구간에서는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왜? 여러 물질로 되어 있으니까. 물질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어집니다. 까지 됐고, 그 다음에 순물질의 분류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는 말 그대로 그냥 하나로 되어져 있는 거니까. 그래서 B에서 보면 한 종류의 원소로만 이루어져 있고 C는 두 가지 이상의 원소가 결합하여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 봐주시면 되고요. 혼합물을 보십시다. 혼합물의 특성. 혼합물을 구성하는 밑줄 구성하는 물질의 성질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게다가 밑줄. 그 다음에 두 번째, 섞여 있는 비율에 따라 녹는점, 끓는점, 밀도 등 일정 밑줄 일정하지 않고 밑줄. 됐어요. 그 정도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균일 혼합물과 불균일 혼합물. 균일 혼합물에다가 다음 페이지. 균일 혼합물에다가 동그라미 쳐서 밑줄 고르게 섞여 있는 밑줄. 페이지가 어디냐면 35페이지 맨 위에 표. 고르게 섞여 있는. 그 다음에 불균일은 고르지 않게 섞여 있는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 또 넘어갈게요. 순물질과 혼합물의 가열 냉각 곡선. <clears throat> 여기서 이게 조금 이게 되게 웃긴 게 여기서 되게 그런가? 이거 좀 끊고 갈게.